안녕하세요, Gamepanda입니다. 여러분은 모탈컴뱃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It is time. Time to wake up to a new reality,
너무 잔인해서 국내 정발이 안되는 게임, 서양 느낌이 물씬 나는 격투게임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o a blank canvas that I have was, whether to live in quiet
오늘은 잔인한 컨셉으로 대표되는 바로 그 게임이 왜 아직까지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and peace.
오락실 시대의 유년기를 지내온 저는 방과 후 문방구 앞 게임기에 쭈그려 앉아 매일 게임을 했습니다.
In my new era, choice is your serenity
학교 수업이 끝나면 얼마 안 되는 동전을 가지고 신나게 문방구로 달려갔죠.
or bloody strife.
어느 날 그곳에서 새로운 게임을 발견했는데 바로 모탈 컴뱃이었습니다. 캐릭터가 아닌 실사의 그림이 움직이는 매력에 눈길을 사로잡혔는데요.
Correct. So very limited resources and a great challenge to see, what can I get out
주먹에 맞을 때마다 케첩 같은 게 마구 뿜어져 나오는 부분도 무척 흥미로웠죠. 그땐 기술도 모르고 어색한 캐릭터의 움직임과 조작감에 주먹질과 어퍼컷만 하다가 game over 되었던 기억입니다.
And right there, there was a bunch of games, and we put them on test there. And the game was getting a lot of play, and people were really
그렇게 알게 된 모탈 컴뱃의 독특한 컨셉은 기술을 쓸 줄 아는 동네 형의 플레이를 보고 알게 되었는데요.
And then when we went on test and we saw everybody was kind of crowded around the machines and everybody going crazy, that was
바로 fatality였습니다. 어퍼컷으로 머리를 날리거나 척추를 뽑고 몸을 불태워버리는 등 잔인하지만 독특한 연출이 저에겐 너무나 강렬했고 그 어떤 게임보다 깊은 인상을 주었죠. 오히려 지금 잔인하다고 느꼈던 부분들도 어릴 적엔 잘 못 느꼈습니다.
Fatalities before everybody else. So I got pretty good at it. I mean, that was one of the perks of working.
그냥 재밌었죠. 물론 엄청난 잔인성의 컨셉인 이 게임은 큰 사회적 이슈를 몰고 옵니다.
Oh, you're going to feel this in the morning.
미국에서도 극도의 잔인함에 게임 등급이 생기고 출시가 금지된 나라들은 플레이조차 하지 못했죠.
I really hope you don't want kids.
아직까지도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주변을 두리번 거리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컨셉은 유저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가시켰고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To us and said, what's this new Star Wars game you guys want to do? And you're like, yeah, that's what we want to do next.
저도 그랬지만 이 매력적인 게임을 어떻게든 구하려고 음지를 서성였습니다.
And he said, no, you're not going to do that. You're going to be doing another Mortal Kombat game.
그렇게 모탈 컴뱃은 오랜 시간이 지나며 많은 시리즈를 출시했고 저도 시리즈에 계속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2011년 기가 막힌 fatality를 보여주겠다고 선언한 모탈컴뱃 프로듀서 에드 분은 모탈컴뱃 9을 출시합니다. 이때부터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챕터마다 캐릭터를 바꿔가며 진행하는 고퀄리티의 스토리 모드, 강력한 연출로 상대에게 물리적, 정신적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초필살기 엑스레이 어택, 그리고 더욱 신박하고 잔인한 fatality까지. 프로듀서 에드분이 말했듯이 고퀄리티의 게임으로 돌아온 모탈 컴뱃은 역대급 평가를 받으며 시리즈 부활에 대성공합니다. 거기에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 등장한 캐릭터들의 콜라보레이션은 기존의 팬이나 새로운 유저들의 호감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은 갓 오브 워의 크레토스, 꿈속에서 나타나 살인을 저지르는 나이트메어의 프레디 크루거, 13일의 금요일 제이슨, 터미네이터의 등장은 모탈 컴뱃의 컨셉에 잘 어울린다는 호평을 받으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죠. 저도 어떻게든 플레이하고 싶어 중고시장과 해외 사이트를 엄청 돌아다녀 구했던 기억이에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은 모탈 컴뱃은 후속작인 모탈 컴뱃 10, 11을 10년에 걸쳐 차례로 출시합니다. 이제 기존의 장점은 유지하되 대전 게임류에서 소홀했던 캐릭터 커스터마이징과 고퀄리티 미니게임들을 만들어내며 싱글 플레이 유저들의 니즈도 충족시켰습니다. 그리고 더욱 발전한 그래픽 기술과 강력한 연출력은 모탈컴뱃 아이덴티티의 잔인성을 표현하기 더 수월했죠. 모탈컴뱃 제작사인 네더렐름 스튜디오는 대전 액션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인 싱글 컨텐츠의 부족을 충족시키며 유저들에게 큰 인정을 받았고, 스토리 모드에도 많은 신경을 쏟으며 모탈컴뱃 IP와 캐릭터들의 매력도 상승시켰습니다. 그 방향성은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기에 다른 격투 게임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함께 좋은 성장을 하고 있죠. 물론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코어 팬층이 납득하기 힘든 스토리, 캐릭터의 문제나 커스터마이징 아이템을 얻기 위한 과도한 노가다, 인게임 결제 유도, 캐릭터 간의 언밸런스 등등은 게임의 단점으로 남아 유저들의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스튜디오는 해당 문제들을 개선해 나가며 2023년 모탈컴뱃의 리부트인 모탈컴뱃1을 발매합니다. 고퀄리티의 스토리 모드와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많은 컨텐츠들이 있고 커스터마이징 아이템들도 과금 결제가 심하지 않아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모탈컴뱃이 인기 있는 이유는 자신들의 아이덴티티인 fatality 개성을 살려 게임을 홍보하고 내부적으로는 게임성을 더욱 탄탄하게 다지며 꾸준히 노력해왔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들의 강점은 계속 유지하고 단점은 보완하며 이 모탈컴뱃의 본질에 집중했기 때문에 현재까지 모탈컴뱃의 인기를 이어온 것 아닐까요? 그렇기에 소수의 국내 팬들은 이 매력적인 게임을 어떻게든 구매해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게임의 방향성과 컨셉이 유지되는 한 모탈컴뱃의 인기는 계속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 또한 이 게임을 계속 지켜보며 플레이할 생각입니다. 어릴 적부터 이어온 추억의 모탈컴뱃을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모탈컴뱃의 인기는 무엇인가요? 아마 더 전문적인 모탈리언이 많기에 함께 댓글로 소통하며 이야기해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흥미로운 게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Gamepanda. 안녕.